디월트 DCF850 unboxing을 진행하겠습니다. 박스를 열면 매뉴얼이 있고 클램프 고정고리가 들어있습니다. 디월트 임팩트 드라이버 DCF850는 brushless 모터, 컴팩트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Provide the specification
한 손에 꽉 쥐어도 부담감이 전혀 없고 크기가 작은 만큼 무게도 매우 가볍습니다.
DCF at the corners interface house.
배터리를 장착하고 비트를 조립하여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배터리는 20V 최신 배터리까지 호환이 가능하고 비트도 원터치에 조립이 가능한 최신형 제품입니다. 비트를 조립하고 가볍게 버튼을 눌러 동작을 해보면 특유의 모터 돌아가는 소리와 함께 힘있게 작동됩니다. 비트의 조립은 원터치 형식으로 쉽게 빼고 조립하여 사용성을 높였습니다. 헤드 부분에 호환이 가능한 부품을 조립하면 다양한 작업 용도에 맞게 동작을 구현하실 수 있습니다.
DCF 1/4 to 1/2.
보시는 것처럼 매우 컴팩트한 타입으로 헤드 부분이 작고 가벼워 여성분들도 가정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동작 옵션 부품들을 보시면서 디월트 임팩트 드라이버로 효율적이고 피로도가 적은 작업을 추구해보시면 좋겠습니다.
You can use 1 5.
디월트 무선 임팩트 드라이버였습니다.